2009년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 대박나세요! <laughs> 대박이군 대대대 대박이야. 세상 사람 모두 네가 대박이야. 형님도 대박, 언니도 대박, 너도 나도 우리 모두 대박이야. 세상살이 힘들다 해도 애인이 없다 하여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속 좁게 그러지 마라. 해가 뜨고 달이 뜨고 나도 뜬다. 궁지에 몰려도 지구멍은 있단다. I say that you say but 웃음꽃 활짝 피며 아자 아자 화이팅! 대박이군 대대대 대박이야. 세상 사람 모두 네가 대박이야. 형님도 대박, 언니도 대박, 너도 나도 우리 모두 대박이야. 수백 번 넘어진대도 혼자라 느껴질 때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속 좁게 그러지 마라. 해가 뜨고 달이 뜨고 나도 뜬다. 궁지에 몰려도 지구멍은 있단다. I say that you say but 자신 있게 눈 부릅뜨고 I can do it. 대박이군 대대대 대박이야. 세상 사람 모두 네가 대박이야. 형님도 대박, 언니도 대박, 너도 나도 우리 모두 대박이야. 사업에 실패했어, 사랑에 실패했어. 아따 거시기 참말로 답답하구만. 벌떡 일어나셔. 축 처진 어깨 털고 I say that you say but 해가 뜨고 달이 뜨고 나도 뜬다. 인생 역전 한 방이 눈앞에 있단다. 우리네 정겨운 이웃들과 손 꼭 잡고 I say that you say 성대성합시다.
대박이군.
안녕하십니까. 사이버액션 PC방 점장 강진희입니다. 저희 PC방의 컨셉은 내 집 같은 PC방, 가족 같은 근무자입니다. 저희 PC방 특성은 90% 정도가 단골 손님이기 때문에 내 집처럼 편안하게 왔다가 가족처럼 종업원한테 부탁한다거나 시킨다거나 하실 일이 있으면 부담 없이 들를 수 있는 그런 컨셉입니다. 그리고 다른 PC방, 주변의 다른 PC방과 다르게 저희는 재떨이라든가 헤드셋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자석에 비치해서 손님들이 재떨이, 헤드셋을 들고 다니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특별한 다른 서비스는 없습니다. 집에서 서비스 받으러 오지 않으니까 <laughs> 그렇습니다.